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진주시 대곡면 설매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토지매물 소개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현장 주변부터 살펴, 살펴보면서 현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진주시 대곡면 설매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토지매물 소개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그 대곡천이 있는데요. 그 물이 지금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딱 보셔도 뭐 하천 정비 사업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 주변을 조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농사를 지금 다 짓는 그런 토지들이 앞쪽으로 쫙 펼쳐져 있고요. 그리고 그 토지들 뒤쪽으로 마을이 아주 잘 형성되어져 있는 그런 곳 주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오늘 소개드릴 토지 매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주변에 지금 제가 살펴보니까 이제 축사라든지 또 묘가 제법 많이 자리 잡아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토지도 이제 뭐 소, 소규모 축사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묘터 정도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제가 지금 서 있는 길 지금 아래쪽 이렇게 경계가 이제 쳐져 있는 현재 이 토지가 오늘 소개드릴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쭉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소개드린 현재 토지의 경계를 쭉 표시를 해놨습니다.
지금 현재 아직까지 해는 들지 않는데요. 지금 오전인데 오후 시간 정도 되면 해가 좀 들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포장도로가 연결되어 있는 방향이 지금 남쪽 방향입니다. 남쪽 방향이고, 그리고 지금 앞쪽에 제가 걷고 있는 이 앞쪽의 포장도로와는 현재 토지가 연결되어 있지는 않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구가 있습니다. 현재 토지는 아래쪽에 구와 연결되어 있는, 접하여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고요. 아래쪽에서 다시 한번 현재 토지 매물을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경계 표시를 해 놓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토지 뒤쪽으로 지금 보시면 염소를 키우고 있는, 뭐 소, 소규모로 염소를 키우고 있는 그런 이제 조그마한 축사를 해 놓은 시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토지 지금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토지 반대편으로 왔고 지금 해가 지금 넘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토지는 지목은 답이고요. 그리고 면적은 팔백사십육 제곱미터, 약 이백오십육 평입니다. 평당 매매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평당 매매 가격은 십일만 원으로 주인분께서 내놓은 그런 토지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이천팔백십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용도로는 어, 소규모 축사라든지 아니면은 묘터로, 묘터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앞쪽에 이제 물도 이렇게 양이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흐르고 있는 모습을 지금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고 이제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하여 좀 더 이제 자세하게 경계를 살펴봐 드리고 그리고 설명 드리지 못한 부가적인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상세 설명 및 매매가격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남 진주시 대곡면 설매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면적은 팔백사십육 제곱미터 이백오십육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금액은 평당 십일만 원입니다. 총 매매금액은 이천팔백십육만 원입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